안녕하세요. 축구 이야기를 전하는 모트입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EPL의 상위권 팀들은 어느 때보다 훨씬 많은 이적 자금을 사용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큰 돈을 쓰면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보강한 포지션은 어디였을까요? 바로 공격진입니다. 단순히 전방에 한 명 더 세우자가 아니라 팀의 색깔을 바꿀 수 있는 특성을 가진 선수들을 과감하게 데려왔죠. 리버풀은 위고 에키티케와 플로리안 비르츠, 아스널은 요케레스와 노니 마두에케, 첼시는 리암 델랍, 제이미 기튼스, 주앙 페드로, 그리고 맨유는 브라이언 음베모, 마테우스 쿠냐, 베냐민 셰슈코를 영입했습니다. 단순히 골을 넣어주는 공격수를 영입하는 게 아니라 각 선수의 장점과 개성을 전술적으로 녹여내 팀의 스타일을 다변화하려는 의도가 엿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여름 상위권 팀들의 이런 과감한 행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각 팀은 이 영입들을 통해 경기 스타일을 어떻게 바꾸려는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더 다채로워진 공격 카드. 이번 여름 첼시는 로테이션 강화를 핵심 주제로 삼았습니다. 마레스카 감독은 미국에서 열린 클럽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치르며 우승을 차지했죠. 물론 스탬포드 브릿지는 여전히 스쿼드가 너무 방대하다라는 얘기를 듣긴 하지만 이번 이적 시장에서의 영입은 첼시 공격 전술을 훨씬 다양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가오는 시즌 여러 대회를 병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건데요. 기튼스와 그리고 18살 유망주 에스테방의 합류도 흥미롭지만 더 나아가 델랍과 주앙 페드로를 동시에 데려온 건 마레스카의 의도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서로 다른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필요하다는 신호죠. 델랍은 수비 라인 뒤를 깊게 파고드는 폭발적인 침투형, 주앙 페드로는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공간을 만들어 동료가 그 틈을 활용하게 하는 유형입니다. 실제로 스킬코너의 데이터에 따르면 델랍은 공 앞에서 뛰는 움직임이 많고 주앙 페드로는 동료를 도와주는 움직임을 더 많이 가져가죠. 마레스카 감독은 주앙 페드로의 강점을 극찬했는데요. 그는 인터뷰를 통해 페드로는 좁은 공간에서 뛰어나고 진짜 재능을 갖춘 선수다. 특히 내려앉아 수비하는 팀을 상대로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직접 밝혔죠. 이렇게 low block, 쉽게 말해서 낮은 수비 라인으로 버스를 세우는 팀을 무너뜨리는 건 모든 강팀이 직면하는 과제입니다. 맨체스터 시티 역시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공격진을 조정했는데요. 올해 1월 마르무시를 데려온 건 뒷공간 침투를 통해 날카로운 공격을 시도하기 위함이었고 이번 여름엔 그 방향성을 더 강화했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라얀 셰르키인데요. 지난 시즌 유럽 5대 리그에서 90분당 기대 도움 수치가 가장 높았던 선수로 정교한 패스로 위험 지역을 공략하는데 탁월한 선수입니다. 클럽 월드컵 알힐랄전에서는 필포든에게 5명의 수비 라인을 넘어가는 완벽한 로빙 패스를 건네 첫 도움을 기록했죠. 셰르키는 어떤 팀이 내려앉아도 결국 뒷공간을 찾아낼 수 있는 선수입니다. 여기에 레인더러스는 중원에서 박스 침투를, 아인누리는 풀백에서 예측 불가능성을 더합니다. 특히 새로 영입된 왼쪽 풀백인 아인누리는
미드필더로 안쪽 침투, 측면 오버래핑, 전진 패스, 골문으로의 돌파까지 모두 가능한 선수죠. 지난 시즌 시티가 그바르디올의 전진성을 활용해 왼쪽에서 재미를 봤던 걸 떠올리면 그바르디올과 아잇누리가 함께 만드는 유연한 왼쪽 라인, 이것은 상대에게 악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스널도 마찬가지로 공격 옵션 다변화에 나섰는데요. 요케레스 이야기는 뒤에서 더 하겠지만 마두에케 영입은 아르테타 감독의 로테이션 폭을 넓혔습니다. 사카가 부상으로 3개월을 비웠던 지난 시즌 아스널은 정말 오랫동안 헤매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따라서 마두에케는 양발을 다루는 창의적인 윙어이기 때문에 양쪽 어느 곳에 공백이 생기더라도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마르티넬리, 트로사르가 여전히 좋은 옵션이지만 마두에케의 멀티 포지션 능력은 아르테타에게 큰 무기가 될 수밖에 없죠. 이어서 리버풀도 공격진 다양성을 확보했습니다. 강도, 속도, 파워가 필요하면 각포, 에키티케, 살라, 소보슬라이가, 그리고 차분함, 라인 브레이크, 좁은 공간 탈출이 필요하면 비르츠가 해답이겠죠. 여기에 최근 본머스전에서 키에사가 엄청난 득점포로 팀에게 승점 3점을 선물해주면서 공격진 다양성에 힘을 더했습니다. 에키티케 역시 리그 데뷔전에서 바로 득점을 기록했고요. 많은 팀들이 이제는 베스트 11만 강화하는데 그치지 않고 다가올 수많은 상황에 대비해 스쿼드 전체의 퀄리티를 끌어올리는데 집중했습니다. 즉 최고의 팀은 항상 상황에 맞는 해법을 준비해 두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것이 이번 시즌 강팀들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빅클럽이 집중한 곳은 뒷공간을 파고드는 선수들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이번 클럽 월드컵에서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날카로운 off the ball 움직임, 그리고 수비 뒷공간을 향한 적극적인 침투가 눈에 띄었죠. 특히 지난 시즌 겨울 침체기를 떠올려보면 차이가 더 분명합니다. 아스톤빌라 원정 패배, 에버튼전 무승부 당시 시티의 공격진은 너무 예측 가능했고 수비 라인 앞에서만 머무는 답답한 장면이 많았습니다. 흔히 경기를 보는 축구팬들은 제발 의미 없는 U자 빌드업 좀 그만해라 라고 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클럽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상황은 달랐습니다. 알 아인전에서는 무려 52회, 유벤투스전에서도 41회의 뒷공간 침투가 나왔죠. 지난 시즌 리그 38경기 중 40회를 넘긴 경기가 단 4번뿐이었던 걸 생각하면 변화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데요. 즉 시티는 이제 더 직접적인 침투의 파괴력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럽 월드컵에서 일찍 떨어진 게 아쉽긴 했지만 분명 얻어간 게 있는 대회였죠. 아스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시즌만 놓고 보면 아스널은 리그 전체에서 뒷공간 패스를 가장 적게 시도한 팀이었어요. 침투 중 패스를 받은 비율이 44%에 불과했는데요. 이는 안정적인 빌드업을 유지하려는 성향이 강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하지만 요케레스가 합류하면서 이야기가 달라졌는데요. 왜냐면 요케레스는 침투와 왕성한 활동량으로 상대 수비를 흔드는데 특화된 공격수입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 스포르팅에서 시속 25km 이상의 스프린트 침투를 85회 기록했는데 이는 포르투갈 리그 내 다른 어떤 스트라이커보다 2배 이상 많았던 수치입니다. 심지어 프리미어리그 1위를 기록했던 첼시 니콜라스 잭슨보다도 24회 더 많았어요. 이런 움직임은 공을 받지 못하더라도 상대 수비 라인을 뒤로 밀어내며 외데고르 같은 동료들이 라인 사이 공간에서 공을 다룰 여유를 만들어줄 수 있죠. 따라서 영입 전까지만 해도 요케레스는 아스널 전술과 맞지 않는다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저 또한 이렇게 말씀드렸었고요. 하지만 이번 영입은 이제 아르테타 감독이 스스로 전술의 변화를 주겠다는 신호처럼 보이죠. 결국 아르테타 감독의 이번 시즌 핵심은 상대 수비 구조에 긴장을 불어넣은 것, 상대가 물러서면 외데고르가 그 틈을 찌르고 압박해오면 요케레스의 침투가 혼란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트랜지션 상황에서 더 위협적인 팀으로인데요. 앞선 그래프에서 보셨듯이 뉴캐슬은 직선적인 공격 성향이 매우 뚜렷한 팀입니다. 에디 하우 감독이 여기에 더 속도를 얹기 위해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엘랑가를 데려왔죠. 스킬 코너 자료에 따르면 엘랑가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빠른 윙어였습니다. 그의 스피드는 뉴캐슬의 전방 위협이 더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죠. 에디 하우 감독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엘랑가는 첫 경기부터 눈에 띄었고 스피드에서 장점을 볼 수 있었다. 아직은 팀 스타일을 배우는 초기 단계지만 곧 적응할 것이라고요. 지난 시즌 오른쪽 측면에서 제이콥 머피가 잘해주긴 했지만 양발을 다룰 수 있는 엘랑가의 영입은 단순한 스피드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데요. 팀을 앞으로 끌어올리며 균형 잡힌 공격 옵션이 될 수 있다는 거겠죠. 뉴캐슬의 에키티케 영입을 노렸다 실패한 것도 하우 감독이 지금처럼 강도 높은 스타일 속에서 더 직접적인 공격 옵션을 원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리버풀인데요. 리버풀은 이미 유럽 전역에서 트랜지션 상황에서 가장 위협적인 공격을 전개하는 팀 중 하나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난 시즌 유럽 4대 리그에서 빠른 역습으로만 14골을 기록했는데 이는 전체 최다 기록이었고요. 특히 살라는 유럽 전체에서 빠른 역습 슈팅 시도 22회로 1위를 기록했는데요. 그 뒤를 이은 선수가 바로 리버풀에 새로 합류한 에키티케였습니다. 에키티케는 열린 공간에서 강점을 발휘하며 공을 몰고 전진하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190cm라는 큰 키와 마른 체형 그리고 과소평가된 볼 컨트롤 덕분에 리버풀은 그를 득점뿐만 아니라 동료 기회를 만들어주는 공격의 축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슬롯 감독이 새로 구성한 공격진은 엔리케 감독의 파리 생제르맹처럼 유연함과 창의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토트넘도 트랜지션 상황에서 공격을 보완하기 위해 선수를 영입했죠. 현대 축구에서는 1대1 돌파 능력을 갖춘 선수가 맨마크 수비를 무너뜨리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토트넘이 쿠두스를 영입한 것도 그 때문이겠죠. 쿠두스는 경기당 드리블을 8번 이상 시도한 몇 안 되는 선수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이 기록을 가진 건 맨시티의 도쿠와 쿠두스 단 2명뿐이죠. 프랭크 감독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쿠두스는 경기에서 항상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1대1 돌파는 물론이고 동료를 살려주는 패스, 그리고 직접 마무리까지 모두 갖춘 선수죠. 지금도 충분히 위협적이지만 앞으로 더 성장할 여지가 많은 선수입니다. 득점이나 도움을 직접 기록하지 않더라도 경기를 열어주는 공격수의 존재는 다른 포지션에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연계 효과로 만듭니다. 최근 몇 시즌 강팀들이 드리블과 운동 능력을 갖춘 선수로 시선을 돌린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겠죠. 네 번째는 다시 많은 팀들이 전통적인 풀백에게 집중한다라는 것인데요. 공격 강화라는 건 포워드, 즉 공격수만의 몫이 아닙니다. 리버풀이 데려온 케르케즈와 프림퐁은 측면에서 공격을 촉발시키는 풀백들이죠. 두 선수 모두 끊임없이 앞으로 뛰어 올라가는 스타일입니다. 슬롯 감독은 이미 오버래핑과 언더래핑을 전술 핵심으로 삼고 있는데요. 상대를 끌어내고 윙어가 안쪽으로 침투할 공간을 만드는 방식이죠. 스킬 코너 자료에 따르면 케르케즈는 유럽 7대 리그 모든 풀백 중 언더래핑 지표 99%를 기록했고,
프림퐁은 박스 침투 수치 99%로 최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오른쪽에 크로스 리시버, 즉 측면에서 올라오는 크로스를 받기 위해 골문 쪽으로 침투하는 움직임은 무려 98%입니다. 진짜 엄청난 수치죠. 즉 슬롯 감독의 답은 명확합니다. 타이틀을 지키기 위해서도 공격이 최고의 방어라는 거죠. 이건 맨체스터 시티도 마찬가지입니다. 펩이 오랜 시간 동안 풀백을 안쪽으로 배치시켜 미드필더 숫자를 늘려주는 인버티드 윙백을 정말 많이 이용했죠. 하지만 펩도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아잇누리 합류는 과르디올라에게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합니다. 인버티드 풀백과 전통적인 와이드 풀백 두 가지 역할을 모두 소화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클럽 월드컵에서도 다양한 전술 실험이 이어졌습니다. 위다드전에서는 기존의 전술처럼 오라일리와 리코 루이스를 안쪽으로 좁혀 포지션 구조를 보완하게 했고, 다른 경기에서는 아잇누리와 마테우스 누네즈를 놓고 넓게 두어 상대 수비 라인을 벌리게 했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 막바지 시티가 활용했던 방식과도 닮아있죠. 결국 풀백의 활용법 하나만으로도 팀 전체의 공격 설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이 여전히 새로운 해법을 찾고 있으며 동시에 수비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전술적인 고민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그냥 골을 잘 넣는 선수를 영입해라인데요. 공격력을 높이는 방법은 어떻게 보면 정말 단순합니다. 그냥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를 데려오는 것이겠죠. 많은 팀들이 이 방법은 돈을 많이 써야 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지, 많은 예산과 선수 매물이 있다면 그냥 이 방법이 최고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지난 시즌 리그에서 단 44골밖에 넣지 못했는데요. 리그 20개 팀 중에 다섯 번째로 낮은 수치이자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 33년 만에 최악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맨유는 득점력을 검증받은 선수들을 과감하게 데려왔어요. 브라이언 음베모와 마테우스 쿠냐가 그 주인공이죠. 지난 시즌 두 선수는 페널티킥 제외 합계 30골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기대 득점 수치로는 그 절반밖에 예상되지 않았다는 건데요. 즉 두 선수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기대 득점을 가장 크게 초과한 선수들이었습니다. 이걸 긍정적으로 보면 맨유는 가장 날카로운 마무리 능력을 가진 선수들을 데려온 셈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이런 득점 효율이 장기적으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는 의미기도 하겠죠. 왜냐면 기대 득점을 초과한다는 걸 매 시즌 보여주기는 정말 어려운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뵈모와 쿠냐의 합류는 분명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시즌 전방과 중원의 연결이 매끄럽지 않았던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 이 두 선수는 공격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핵심 퍼즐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최전방을 맡을 셰슈코까지 합류했습니다. 그는 라이프치히에서 지난 두 시즌 동안 리그 64경기에서 27골을 기록했죠. 앞서 언급한 리버풀의 위고 에키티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그의 경기당 비페널티 기대 득점은 0.68로 분데스리가 1위이자 유럽 5대 리그 전체 5위에 해당했습니다. 실제 득점은 이보다 약간 떨어졌지만 리버풀에서도 비슷한 퀄리티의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프리미어리그에서 훨씬 많은 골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이적 시장에서 많은 팀들, 특히 빅6 팀들은 정말 큰 돈을 썼습니다. 근데 분명 여기에는 뚜렷한 목적성을 가지고 과감하게 투자를 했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EPL 빅클럽들이 어떤 노선을 가지고 선수들을 영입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